법무사들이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돼요. 우리 업무 분야가 크게 보면 세 가지 분야로 나눠지거든요. 상업 등기와 관련되는 그런 분야, 부동산 등기와 관련되는 분야, 송무 기타 그런 것인데, 먹고 사는데 지 돈 벌기 위해서 한다. 그런 사람을 누가 존중하겠습니까?
후배 법무사들이나 예, 거의 뭐 우리 선배 법무사님들 계실 거 아니에요.
아, 선배들이 많이 계시죠.
예, 그래서 좀 하고 싶은 얘기 좀 해보세요. 예, 법무사 업계를 위해서 우리 또 법무사님께서 또 해주고 싶은 말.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법무사들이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려야 돼요. 정체성을 확보하고, 정체성이 뭐냐, 법무사가 뭐냐. 자, 우리 하는 일을 한번 봅시다. 출근해가지고 우리 업무 분야가 크게 보면 세 가지 분야로 나눠지거든요. 상업 등기와 관련되는 그런 분야, 부동산 등기와 관련되는 분야, 송무 기타 그런 것인데,
기타로 하기 기분이 별로 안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회생파산.
예, 예, 뭐 아, 초기에 회생위원회였는데 저는 이걸 업으로 하진 않아요.
네, 회생파산.
제가 왜 그런가 하면 참 이것도 웃기는 얘기더라고요. 내가 지금 우리나라 뭐 그룹의 그 무슨 법인 파산, 법인 회생 이런 것도 내가 관여해보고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요즘도 계속 문제가 있지만 이거를 돈을 받고 회생 또는 파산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한테 이 일을 해주면 뭐 물론 효용이 있고 그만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는 틀림없어요.
네.
일도 힘듭니다. 그것도 거의 보수를 안 받을 수는 없는데 초기에 그런 갈등이 생겼어요. 이게 규정대로 다 하면 아 이런 그 광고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는 뭐 회생 백 퍼센트입니다.
네.
인가 백 퍼센트고 인가 안 되면 돈 돌려드립니다. 그 진술서와 회생인 그 파산에 이르게 된 경위와 그게 이제 cross checking하도록 돼 있어요. 서로가 모순되게 만들어 돼 있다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맞춰줘야 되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자기 회생을 하거나 파산을 받아가지고 개인은 면책되고 복권되고 하면 그 사람한테는 개인적으로 몰라도, 그러니까 지금 사회 전체의 내용이 이거는 예외적인 현상인데 상시적인 그런 절차인 것처럼 돼서 정상적인 과정을 통해서 어렵게 이 극복하고 하는 사람들은 바보가 되고 꼴이 되고 만다 말이죠. 상업등기와 관련해서는 회계를 알아야 됩니다. 법무사나 변호사들이 접근을 꺼리는 이유가 기초적인 회계, 대차 대조표 정도는 볼 줄 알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회사 파산을 하거나 해산 청산을 하거나 어떤 이런 경우에 대차 대조표 상으로 적어도 제로 이상이 나야 되는데 해산 청산을 하면서 마이너스 상태를 가지고 해산 청산을 한단 말이에요.
예.
이 등기관들도 그거 모르고 하는 게 넘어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음.
그렇게 되면 보증이 안 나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이사들도 파산 상태에 이르렀으면 자기가 신고하고 처리해가지고 과태료를 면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거 한 게 이사인데 그냥 형식적으로 그렇게 끝났다. 그럼 그게 언제 딴 데 문제가 생기냐 하면 딴 데 가서 문제가 발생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전문성에 대한 이런 문제도 발생하고, 그다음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아 그런 데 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된다 말이죠. 그런 회계상의 기본적인 지식, 그 다음에 설립부터 회계해가지고 끝나가지고 다음에 어떻게 되고 회사 어떤 발전 계획, 코로나 때문에 아마 굉장히 그 회사들이 어려울 겁니다. 내가 그 상업 등기를 많이 하는데 대개 보면 삼 년마다 한 번씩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네.
연락해보면 한 삼분의 일은 연락조차가 안 돼요.
없어졌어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 이걸 왜 그 사람들은 법인을 만들어서 했느냐. 그 삼 년 유지 조성이 안 된다는 뜻이죠.
그렇죠.
법무사들이 생존, 도구, 그리고 먹고 사는 밥벌이 수단, 여기에 너무 이제 치중하는 느낌을 내가 많이 받아요.
이래가지고는 결국 지속 가능하지 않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자기의 전문성을 활용해서 전문성을 증명해 보이고 그렇게 해야 이게 사람들한테 대우도 받고 하지. 먹고 사는데 지 돈 벌기 위해서 한다. 그런 사람을 누가 존중하겠습니까? 전문성과 공익성, 자격사라는 세 가지 측면이 있고 다종다양하다는 거, 그리고 연계해서 할 수 있다.
음.
그런데 이제 그게 대단히 제한적일 수 있거든요. 우리 법무사들이 젊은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을 도와주고 초점을 거기 맞춰줌으로써 우리 회가 법무사가 드러나 보이고 다른 사람들도 간접적으로 혜택을 보는 형태로 가는 게 맞다. 그래서 어쨌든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의 핵심은 과거 오래됐는데 일하면서 몇 번의 그런 변동이 있었죠. 지금 제가 좀 이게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도 난 뭐 이십 몇 년 됐는데 아직도 내 자랑은 아닌데 나는 그 타자 지금 못 칩니다. 지금도 영원히 이런 난 저 메모 메모 몇 장 몇 장
저번 근데
그건 자랑이 아닌 것 같은데요.
가지고 아 아니 아니요 자랑 아니에요.
자랑이 아니에요. 네, 우리 김충열
<laughs> 저 왜 그런가 하면 왜 그런가 하면
아, 법무사님, 네.
타자를 못 칩니다.
아 타자를 나는 안 쳐요. 그러니까 지금도
저는 잘 칩니다.
저는 사백 합니다.
아, 오백 타는군요.
아니 내 저 옛날에 구백 타 정도 치는 직원들이 있었거든요.
예. 구백 타가 어딨나요?
아니 그 아니 그래서 나는 그때는 내가 뭐 현실적으로 칠 필요도 없었고 사실 자료가 우리 사무실에 굉장히 많거든요.
속기사도 아니고.
네.
안 해본 사건이 거의 없죠. 이게 내가 재밌는 사건인데 다종다양한 중에 이제 요즘은 뭐 호적 가사 뭐 옛날 자체가 바뀌어서 좀 그렇긴 한데요. 사실 이런 부분도 옛날에 개명 가지고 좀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 개명이 많이 완화돼 가지고 그런데 성하고 본을 지금은 이제 성본 이게 바뀔 수 있잖아요.
네.
개명도 해야 돼. 그럼 신청을 하는데 이게 항목이 달라요. 귀속 사건의 항목이 다릅니다.
네. 네.
그럼 이걸 어떻게 이 서로가 이 좀 신청을 할 때, 그렇지.
한꺼번에, 한꺼번에 신청할 때. 예.
음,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네.
음, 그렇죠.